맛있는 간식으로 하는 challenge는 언제나 즐겁죠? 풍선껌이 주인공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Multi Do 채널에서 아주 즐거운 challenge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걸 환영합니다. 할 일이 하나도 없어. 저기 봐. 뭐가 날아가고 있어. 어디? 이럴 수가. 이건 후바부바 껌이야. 난 너무 좋아하는데. 드디어 뭔가 맛있는 걸 먹을 수 있겠네. 아니면 씹던가.
Oh yeah.
이제 시작할 시간이야. 그럼 내가 먼저 시작할게.
Wow!
이럴 수가. 이것 좀 봐. 이렇게 큰 띠로 된 껌이야. 오래 씹을 수 있을 거야. 그렇다면 내 것도 그렇다는 거지? 이건 너무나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 한꺼번에 다 먹고 싶어. 자, 내가 말했지? 후바부바 껌을 빨리 먹을 수 있다고. 그런데 이렇게 많이 먹을지는 몰랐어. 잘 봐. 이제 풍선을 불 거야. 이것 봐, 모니카. 나한테 작은 풍선이 있어. 이걸 어떻게 더 예쁘게 만드는지 잘 알아. 너 그게 뭐 하는 거야? 뭐라긴. 이렇게. 이제 긴 풍선이 되었어. 오, 멋지다. 멋진데 이게 끝이 아니야. 이 풍선으로 더 멋진 것을 만들 수 있어. 예를 들면 왕관 같은 거. 난 여왕이야. 그래서 나에게는 왕관이 있어야 해. 예쁘다. 한번 봐보자. 안 돼. 손대지 마. 이건 내 거야. 좋아. 나도 먹을 수 있는 후바바 껌이 가득 있어. 그런데 이 뚜껑이 음, 걸린 것 같아. 뚜껑이 걸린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쪽으로 열어야 하는 거야. 이런, 고마워. 오, 껌이 어디 있지? 왜 레몬 하나뿐이지? 난 이건 안 먹을 거야. 너무 실 거야. 먹어야 해. 자, 어서 먹어.
Oh no!
그런데 이건 너무 셔. 정말 이걸 먹어야 할 것 같아. 이건 그냥 괴롭히는 거야. 이것보다 못한 걸 먹어보지 못했어. 정말 괴로워. 이게 끝이라고 생각해? 아니야. 더 먹어, 더. 이게 마지막이야. 마지막이라고? 아니야. 아직도 이렇게 많은 레몬이 남아있어. 난 정말 운이 좋아. 껌을 씹어서 왕관을 만들었어.
하나, 둘, 셋. 껌 자판기가 세 개나 있네. 자랑할 것이 있어. 난 하나야. 그런데 이렇게 엄청나게 크지. 손댈 생각도 하지 마. 좋아. 자판기니까 여기에 동전을 넣어보자. 마침 나에게 동전이 하나 있어. 이제 사탕이 나오기를 기다리면 되는데. 사탕이 어디 있지? 사탕 내놔. 나쁜 자판기야. 상관없어. 내가 안에서 다 꺼내버릴 거야. 때리지는 마. 때리지 않아. 이걸로 자판기를 열 거야. 자, 다 됐어. 드디어 이제 내 눈알 젤리를 꺼낼 수 있어. 난 이걸 너무 좋아하지. 나도 좋아해. 나도 조금 먹을 수 있을까? 안 돼.
Uh-uh.
모니카, 내 사탕 가져가지 마. 좋아, 나도 내 거 있어. 내 것이 더 맛있어. 게다가 이건 색깔이 있고 예뻐. 나도 먹을 수 있어. 이걸 다 먹기 위해서 내 자판기를 들고 열어서 먹으면 돼. 난 자판기 뚜껑을 열어서 먹을 수도 있어. 넌 이렇게 못할걸? 봐봐. 난 그런 거 필요 없단다. 윗뚜껑을 열고 눈알 젤리를 꺼낼 수 있어. 이런다고 더 맛없어지지 않아. 난 다 먹었다. 넌 나누지도 않았지? 그래, 좋아. 내가 가르쳐주지.
P U.
네 이마에 붙은 이 부드러운 것이 아주 좋아 보이는데? 으아, 머리카락에 붙었어. 어서 잘라야 해. 어서 달려. 난 네 눈알 젤리를 먹고 있을게. 양도 많고 정말 좋다. 이봐, 손뼉 치며 놀자. 재밌어. 고맙지만 싫어. 라면?
What?
난 단 것이 먹고 싶었는데. 난 한 양동에 가득 단 것들이 들어있어. 와, 껌이다. 나 정말 운이 좋아. 얼마나 이 껌들이 맛있을지 궁금하네. 아주 맛있었으면 좋겠어. 정말 이건 아주 맛있는 껌이야. 이 한 통을 기꺼이 다 먹을 수도 있겠어. 그렇게 해야지. 포장지는 왜 먹어? 그건 맛이 없을 텐데.
맞아. 포장지는 벗겨야지. 자, 다 벗길 거야. 뭐 하는 거야? 나에게 다 벗고 있어. 뭘 그래. 내가 장난쳤어. 이제 풍선을 불어볼게. 제발 조심해. 풍선이 터지지 않게. 너무 크게 불지 마. 이런 겁쟁이 다 괜찮을 거야. 모든 게 언제나처럼 될 거야. 넌 나를 못 믿는다는 거지? 그렇다면 정말로 아주 크게 불 거야. 우와, 여긴 어디야? 이럴 수가. 대단한 폭발이었어. 넌 뭐야? 넌 누구야? 모니카는 마음에 들지 않은 것 같다. 친구인 내가 도와줘야지. 어떻게 먹지? 뭐가... 됐어. 난 모두 괜찮아. 이게 다 내 풍선 때문이야. 난 이제 라면을 먹어야겠어. 어, 이건 너무 매운 것 같은데? 우와! 휴, 휴, 너무 힘들었어. 맞아, 너무 힘들어. 넌 어떻게 알았어? 그럼 너 혼나봐. 음식이 어디 있지? 난 벌써 뭔가를 씹고 싶어. 오, 이게 필요한 거야. 맞아. 콜라 맛껌을 정말 오래전부터 씹고 싶었어. 넌 무슨 맛이야? 지금 알아보자. 난 무슨 맛이 아니야. 난 햄버거야. 이렇게 크고 맛있어 보이는.
Cool!
당연히 맛있어. 그런데 이 햄버거를 먹는데 확실히 뭔가 부족한 것 같아. 콜라와 환상적인 조합이지. 우와, 콜라다. 나도 콜라 먹고 싶은데. 안 돼. 이건 햄버거와 함께 먹기 위해서 필요한 거야. 알겠어?
Awesome!
네 콜라 나한텐 필요 없어. 난 껌이 있어. 그래, 맞아. 내가 내 껌으로 더 맛있는 것을 만들 수 있는데 뭐 때문에 네 맛없는 콜라가 필요하겠어?
Hmm.
재미있네. 그러기 위해서는 풍선껌을 컵 속에 쑤셔 넣어야 해. 난 할 수 있어. 으아. 이제는 드라이기가 필요해. 이 드라이기로 껌을 녹일 거야. 그러면 진짜 콜라가 되는 거지. 이 콜라보다 더 맛있는. 뭔가 의심스러운데? 좋아, 거의 다 됐어. 넌 그냥 부러운 거야. 내 거는 멋지고 네 거는 별로니까.
으, 푸, 뭐가 이렇게 맛없어? 이건 전혀 콜라가 아닌데? 이상한 끈적거리는 액체야. 내가 안 된다고 말했잖아. 이런. 나 정말 기분이 좋아. 우와. 이번에도 풍선껌이 나왔어. 풍선껌, 이건 정말 최고야. 맞아. 빨리 껌을 씹고 싶어. 뭐 때문에 미루겠어? 이거 정말 맛있다. 게다가 난 지금 엄청난 풍선을 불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대단하다. 여긴 어디지? 오, 오스카 시상식이야. 그래, 난 여배우야. 오스카상을 받았어. 너무 기분 좋다. 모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이봐, 정신 차려.
No!
뭐지? 그게 뭐였어? 내 얼굴에서 이 지저분한 걸 치워줘. 이런, 이미 제 모습으로 돌아왔어. 정말 바보 같다.
What?
뭐야? 내 껌이 어디 갔지? 껌 대신에 이상한 액체가 들어있어. 이걸로 뭘 해야 되지? 이거 정말 끈적거리고 역겨워. 게다가 나에게 달라붙어. 내 손이 빠지지 않아. 구해줘.
Yeah.
자, 내가 도와줄게. 함께하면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으아! 껌으로 하는 챌린지가 아주 대단했어요. 모두들 아주 오랫동안 기억될 거예요. 더 재미있는 챌린지들을 Multi Do 채널에서 언제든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